이제 이거는 어떤 개념인 거냐면 이제 우리가 이제 문맥이죠. 어휘추론인데 이게 이제 삼십 번도 있고 사십이 번도 있죠. 사십이 번을 생각해 보면 사실상 사십이 번이 사십일 번에 영향을 엄청 주기 때문에 문제풀이 순서는 반드시 사십이 번을 풀고 사십일 번을 푸세요. 그러면 이건 사실상 이것도 삼 점, 이것도 삼 점, 육 점 문제가 아니에요. 제목이 걸려있으니까 팔 점 문제예요. 자, 문맥을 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거야. 연필 들어야지 이제. 어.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 밑줄을 이 맞다 틀리다를 정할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게 존재해야 됩니다. 기준. 맞죠? 이게 맞냐 틀리냐를 잡아줄 기준이 필요해요. 그래서 앞 내용, 주로 앞 내용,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앞 내용이고, 그 다음에 번호가 있고, 밑줄 번호가 있고, 뒤에서 나올 때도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있습니다. 앞 내용과 같냐 다르냐, 뒷 내용과 같냐 다르냐기 때문에 거의 거의 앞 내용과 같다. 우리가 이제 그걸 병렬이라는 표현을 쓰죠. 앞이 플러스면 뒤도 플러스여야 된다. 이 번호도. 앞이 마이너스면 뒤도 마이너스여야 된다. 요 개념으로 풀려요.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앞 내용이 인과를 나타내거나, 그죠? 원인, 이거라서 이겁니다. 즉 if, when이 제일 많죠. A, B. A일 때 B입니다. 이렇게 가거나, 아니면 인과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지시사들이 있죠. 뭐 therefore라든지 여러 가지 지시, 연결사들이 있지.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닐지라도 그냥 앞 내용에 있는 설명을 그대로 받아주는 대명사라든지 지시사라고 할게요. 그냥 통, 통칭으로 this나 that이나 these나 이런 총칭이 나오면 이 모든 것은 기준에 대한 시그널이다. 기준에 대한 시그널이잖아. 이런 기준이 있고, 자, 그 내용과 병렬로 봤을 때 이 단어가 맞냐 틀리냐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선, 밑줄이 쳐져 있는 단어들은 앞에든 뒤에든 지, 이 시그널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 그럼 일 번 한번 봐볼게. 역사적으로, 자, 봐봐. 얘가 포함되어 있는 문장에서 봐보니까 from Perspective, 역사적 관점에서 바라보면 천칠백 년도까지는 textile production, 그죠? 어떤 천의 생산이 소, 수공업이었다. 바로 fiber를 사용한. 근데 그게 available within region이에요. 지역 특정이죠. 특정 지역이니까 이거를 고민을 해보셔야겠지. 반대로 말하면 뭐니까. 그러니까 정답은 맞냐 틀리냐. 그러니까 이게 맞으면 특정 지역이에요. 그러면 이 특정이라는 개념이 뭐냐? 일반적 지역이죠. 널리 아무데나 아무데나 있는 것이 아니라 특정 지역에 내에서 가능한 fiber만 썼습니다. 예를 들었어요. 자, 예시가 있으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자, 근데 그 뒤에 봐봐. 지역 간 trade가 증가했습니다. 증가시켰습니다. 무엇을? 목적어를. 여기서 increase는 타동사죠. 그러니까 여기는 일 번하고 이 번이 붙어 있어요. 이 내용이 붙어 있는 거야, 얘들아. 우리 아까 장소적 대, 시간 대조라고 배웠나? 우리 아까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제목 풀 때 시간 대조, before, 웹 전과 웹 후 그 얘기하면서 선생님이 장소 대조도 존재한다 그랬죠. 장소의 대조. 그럼 여기도 잘 봐봐. 특정 지역에서 내에서만 가능한 fiber야. 그게 천칠백 년도까지는 그래. 근데 그 밑에를 보니까 지역 간 trade잖아. 그러면 얘는 대조가 된 거네. 지역 간 대, 어, 지역 간의 무역을 했으니까 그 무역이 당연히 사용 가능성을, 자 봐봐. 특정 지역 내에서만 썼어요. 내에서만 쓰다가 무역이 시작되면 이제 특정 지역이 아니라 일반적 지역 널리 사용됩니다. 이게 장소적 대조죠. 아무런 아무런 연결사가 존재하지 않지만 장소적 대조죠. 그러나 그 이후에는 천칠백 년 이후에는 까지는 그랬지만 천칠백 년 이후에는 널리 사용됐으니까 사용 가능성, availability가 증가한 게 맞죠. 아, 이거는 지금 장소적 대조구나. 무역을 통해서 장소 대조를 얘기해 줬구나. 이렇게 하고 넘어가는 거야. 자, 이제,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subsequent는 after죠. 그 이후에 일어난 기술적 발전. 이것이 뭘 추가해줬다? The fact. 어떤 사실을 추가해줬다? Fiber와 textile이 이젠 더 이상 그러네. Place bound가 아까 이거였네. within이었네. 그러면 이미 대조가 일어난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천칠백칠십 년 이전과 천칠백칠십 년대 이후 무역을 통해서 장소가 확대됐으니까 뭐 한 거하고 똑같아요? 장소의 확대는, 자, 대우관계 늘 풀 줄 알아야 되죠. Not within이죠. 장소의 확대라는 뜻은, 그죠? 장소의 제한이 더 이상 없다죠. 이 표현을 그대로 갖다 쓰면 뭡니까? No bound는 무슨 말이에요? bind의 피피죠. bind, bound, bound죠. bind가 뭐야? 묶다죠. 장소에 묶여있지 않습니다. 즉 제한을 말하는 거네. 더 이상 제한은 없다. 다른 말로 하면 뭐다? 널리 사용되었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대조. 연결사 안 좋습니다. 아까 제목을 풀 때도 똑같았어요. 제목 풀 때도 시간 대조에서 대조에서 아무 단어도 안 나왔어요. 그러나 안 나왔어. 그래도 우리는 알아야 돼. 자, 사 번에 별표를 사정없이 하나만 쳐보세요. 어디에다가? 사 번 말고. 어디에다가? this에다가. 기준을 제시하지 않는 문맥, 밑줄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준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this라고 잡아줬잖아. 그러면 앞 내용이야. 그럼 앞 내용이 뭔데? No connection이야. To where? No connection. No connection. 자, 여기는 갑자기 내용이 바뀌어버리죠. With, with 잘 봐. 뭘 가지고? 아무런 지역, 지역에 대한 connection이 없어요는 다시 말로 하면 장소가 확대됐던 소리예요. 이제는 장소에 제한이 없잖아. 그러니까 connection이 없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어 화학공업, 화학공업, 그러니까 결국엔 천이나 섬유가 화학이니까 대구가 좀 유명했나요? 예전에는 서울 동대문 시장과 대구가 직송으로 연결돼 있어요. 그렇게 해야 물건을 팔 수가 있어. 특정 지역이 있었다고. 거기서밖에 생산이 안 됐거든. 근데 지금 같은 시대에 물건, 재료가 없을까? 대구에서만 물건을 띄워올까? 그렇지 않거든요. 이제는 connection이 필요가 없어요. 세종시에서만 조금만 넘어가도 공장이 있어. 그러니까 connection이 없단 말이야. 특정 지역이 필요 없어. Place bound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 그리고 그것이 counter, counter, 역행하다라는 단어입니다. 역행하다. 카운터 알아야죠. 역행하다. 자, 이 단어 하나만 외웁시다. 이 단어 하나만 외웁시다. 우리 시계 방향을 영어로 뭐라 그러죠? 시계 방향. 방향을 우리가 wise라는 표현을 쓴다.
forward라는 단어도 쓰고 forward, backward 쓰고 wise라는 단어도 써요. wise가 현명함만 있는 게 아니라 방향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시계 방향을 영어로 clockwise라 그래요. 시계 방향 외웠어요? 자, 그러면 반시계 방향을 영어로 뭐라 그럴까? 반시계 방향. 반대. 응? 그렇지. 카운터, 여기다가 카운터만 붙여주면 돼요. 카운터가 역입니다. Counter clockwise예요. 가장 쉬운 것은 counter punch. Counter punch가 뭐야? 우리말로 하면. 펀치가 때리다니까 counter punch면 맞받아치는 거예요. 아, 막 권투 선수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마, 뭐, 만화 영화 보면 권투 선수가 이렇게 착 치면 상대방이 그 주먹을 피하면서 이렇게 탁 맞받아치는 그 막 그 그림에서 아예 나오는 거죠. 만화에서. Counter punch야. 맞받아친 거야. 그러면 이것이 역행합니다. 역행이라는 단어가 어려워? 그러면은 막아버리는 거죠. 못하게 합니다. 자, 뭘 못하게 해야 돼? 자, 뒤에 단어 보지 말고. 자, 앞에가 connection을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역행한 거예요? Connection을 역행한 거예요? Disconnection을 역행한 거예요? 이것은. 자, connection은 아무것도 없다. 이것은 가, 뒤에 가로. 무엇을 역행한 거예요? Connection이야, disconnection이야? Disco, 예? Disconnection을 역, 역, 역행하면 connection인데? 다시 한번 봐봐. Not connection이야. 단어를 쉽게 생각해. Not connection이야. 이젠 connection이 있어, 없어? 없어. 대구 가야지만 물건을 띄워오는 게 아니야. 즉 connection이란 건 존재하지 않아. 어디에든 다 있으니까. 그게 이거였잖아. 어디에든 다 있다. 맞아? 자, 그러면 this, 이것은 역행한 겁니다. Not으로 생각해봐. 무엇을 못 안 하게 한 거랑 똑같다는 소리야. Connection을 안 하게 한 거죠. 이러한 disconnection은 결국에는 connection을 역행해 준 거죠. 이해가요? 말이 안 되잖아. Disconnection이잖아. 그러면 얘는 이 단어를 고치거나 아니면 뒤에 단어가 disconnection이니까 역행하다, 못하게 하다가 아니라 뭐를 집어넣어줘야 돼? 한국어로. 이거를 반대로 잡거나 아니면 얘를 반대로 잡아야죠. 뭘로 잡으면 돼? Disconnection을 막은 거야? 활발하게 해준 거야? 어, 증가시킨 거죠.
이해가요? 다시 한번. 문제 출제 자체가 이게 맞냐 틀리냐를 낸 것은 기준이 존재하기 때문에 문제가 성립해요. 마치 이 다음에 풀 빈칸하고 똑같아. 봐봐. 내가 어떤 문장에 빈칸을 뚫어놓고 나보고 여기를 채우래. 이 지문 안에 여기에 들어갈, 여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문장. 이 문장 자체가 똑같은 내용이 없으면 이걸 풀 수 있어요? 이걸 어떻게 풀어요? 풀 수가 없지. 같은 문장 내용이 있단 말이야. 다른 단어로 쓰인 같은 문장이 있다고. 다만 다른 단어로 쓰인 것 뿐이죠. 그러니까 착하게 살자에서 착, 살자를 떼놨어. Toward로 해놨어. Toward. 여기 앞에가 toward야. 빈칸 쪽으로 살자. 근데 밑에 보니까 나쁘게 살면 안 된다고 써 있어. 그러면 안 된다 나쁘게를 이렇게 살자로 바꿔놓은 거잖아. 그럼 여기는 착하게가 들어가는 거야. 같은 내용이 있어야 풀지 않냐고. 기준이 있어야 내가 이걸 정하지 않냐 이거야. 이해가? 이게 문맥입니다. 몇 점을 줘요? 삼 점을 주죠. 영어의 종합적 평가가 가능하잖아요. 그죠? 너무너무 쉬우니까 얘는 오답률 십오 위 안에도 안 들어갔어요. 여기에도 없어요. 여기에도. 여기에도 없어요. 왜? 유월 모의고사에서도 this 나왔거든. 육 평에서도 나왔거든. 근데 구 평에 또 낸 거야. 또 내도 또 틀려.
그러면은 진짜 잭인 거 아니야?
육 평으로 신경 안 쓴 거죠. 육 평 모의고사 풀 때, 예, 저는 모의고사하고 안 맞아요. <laughs> 안 보는 애들도 있거든요. 자.